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페이스리프트가 된 카니발을 이렇게 데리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된 2.2 디젤, 그 중에서도 노블레스 등급. 자, 옵션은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딱 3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서 볼 수 있는 옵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스타일, 그리고 모니터링 팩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어떤 것이냐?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79만 원의 옵션이 붙죠. 하지만 전면에 헤드라이트나 안개등 같은 경우 모두 다 LED로 바뀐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아 자동차에서 스타일을 안 넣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나중에 중고차로 내가 이 차를 팔 때 정말 감가를 많이 두드려 맞아야지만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스타일을 넣는 그런 옵션이라고도 봐도 되는데요. 제가 방금 한 말이 어떤 말이냐, 스타일은 정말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 스타일을 안 넣게 되면은 좀 모양도 많이 빠지고 나중에 중고차로 판매를 할 때 감가도 조금 셉니다. 왜냐면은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무조건 스타일이 있어야지만 중고차 값 생각을 하셔서 79만 원의 옵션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모니터링 팩인데 전방에 카메라가 있는 걸로 봐서는 around view 기능까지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운전을 아무리 잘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차가 크기 때문에 사실 기둥이나 이런 데 긁는 사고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모니터링 팩을 통해서 around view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만큼의 사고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넣게 되면은 127만 원의 옵션가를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127만 원의 옵션가의 뽕은 빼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스타일 들어가 있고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면에서는 요 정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정말 이 스타일 옵션은 정말 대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헤드라이트가 4점씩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거 굉장히 좋고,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이 단단해진 이 그릴을 볼 수 있는데, 예전 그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하다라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지만 이제는 좀 견고하고 단단한 카니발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단 범퍼 보시게 되면 범퍼 같은 경우도 그냥 싸구려의 플라스틱 재질만 넣은 게 아니고 그 하단에 약간 무광 크롬을 넣어줌으로써 카니발에 조금 더 투자를 많이 한 기아 자동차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많아야지만 빨리 팔리고, 옵션이 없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장기 재고로 남아있는 경우들도 있다는 점 체크 한번 하시면서 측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을 와봤는데요. 뭐 측면 같은 경우 사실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변했다라고 할 건 없습니다. 하지만 페이스리프트인지 아닌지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휠이 있는데요. 휠이 무려 4가지 종류가 들어가는데 그 4가지 종류 중에 노블레스 전용 휠인데 이 휠이 19인치 휠로 들어갑니다. 휠을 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일단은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저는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실버로 많이 나오는데 블랙 유광 처리를 이렇게 해줌으로써 조금 더 제가 봤었을 때는 19인치 노블레스 등급 굉장히 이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8인치 두 가지 휠의 종류가 나오고 19인치 두 가지 휠의 종류가 나옵니다. 뭐 하나 이거가 아닌 다른 휠을 선택을 하려면은 그래비티로 가셔야 되는데 그래비티 전용 휠로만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 저는 이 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견고해 보이고 단단해 보이고 저는 굉장히 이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됐으니까 그래도 이 휠이 이 정도는 바뀌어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2 디젤 7인승을 보고 계시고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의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5155mm로서 국내 차 중에는 가장 긴 차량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녀분들이 어리시거나 뒤에 짐을 많이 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이브리드 새롭게 나왔는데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솔린 3.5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2.2 디젤. 사실 디젤 자체가 인기가 지금은 굉장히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키로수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디젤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 하이브리드가 차량 가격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제 저속에서만 이제 어느 정도 호환이 되다 보니까 디젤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키로수가 많으신 분들, 가솔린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키로수가 굉장히 적으셔야 됩니다. 정말 기름 많이 먹습니다. 3.5 가솔린, 6기통 가솔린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용한 거는 당연하지만 정말 기름 많이 먹는다라는 단점 하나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후면 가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을 한번 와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국산차에서 유상 컬러 금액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화이트로 변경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8만원의 추가 요금이 붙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화이트로 선택을 하셨을 경우에는 8만원의 컬러 유료 추가값을 받으니까 참고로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전 같은 경우에는 시트 자체를 막 고를 수는 없었지만 지금은 시트가 새롭게 나온 컬러가 있죠. taupe 시트라는 컬러인데 자녀분들이 어리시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컬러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공개 한번 해봐 드리겠고, 하단을 보시게 되면은 하단 머플러 팁은 따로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플라스틱만 사용을 하지 않고 무광 크롬을 사용을 하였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원가 절감은 하지 않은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와이퍼 같은 경우에는 히든으로 여기 상단에 숨어 있다 보니까 와이퍼에 대한 뭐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절감을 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이렇게 히든으로 숨어 있으면 와이퍼 수명이 길어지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7인승이다 보니까 트렁크 용량 자체를 뒤에 3인을 빼지 않게 되면은 굉장히 넓은 포지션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크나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이제 카니발인데, 실질적으로 이 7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4인이 타면은 거의 리무진 정도로 편하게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9인승 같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6명 정도가 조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포지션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7인승 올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는 않아요. 좀 힘을 많이 줘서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여는 건데 사실 이 뒷좌석에 성인이 3명이 탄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면 3명이 탈 법하지만 뒤에 성인이 3명이 탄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카니발 7인승 자체를 4인용으로 타면은 정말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뒤에 사람을 태워야 된다, 무조건 태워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성인 같은 경우에 5명? 뭐 많게는 6명까지 태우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taupe 시트인데 taupe 시트 컬러 자체가 약간 먹색? 무슨 색이지? 브라운보다도 카키색? 이런 비슷한 색이라고 한번 봐주시면 되는데, 기존에는 때가 굉장히 많이 탔어요. 단점으로는 여름철 같은 경우에 청바지 이염이 굉장히 많이 됐기 때문에 실내 세차를 하면서 클리닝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정말 이거 싫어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청바지 이염 따위는 생각해도 되지 않는 그런 시트 컬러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쪽뿐만이 아니라 도어 쪽을 한번 보시게 되면 taupe 컬러가 쫙 첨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taupe 시트로 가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이쪽 문 쪽이 밋밋한 걸로 봐서 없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없는데 메모리 시트를 여기다 넣게 되면은 시그니처 등급으로 무조건 가셔야지만 이 메모리 시트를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 옵션이 좀 필요해가지고 옵션을 좀 넣을 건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무조건 필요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못합니다. 이게 국산차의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빌트인 캠을 넣으셔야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127만원의 옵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뭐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후석 승객 알림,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요 옵션이 되는데 이 드라이브 와이즈는 거의 필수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여기에 들어가 있는 옵션 자체가 굉장히 무조건적으로 넣어야 되는 옵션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뭐 편의 기능으로 보게 되면 스마트 커넥트 111만 1,000원짜리가 있는데 요거는 뭐 디지털 키 아니면은 터치 타입 도어 핸들, 그리고 지문 인증 시스템, 디지털 센터 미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편의 기능이다 보니까 안 넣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 이제 카니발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보시면은 커브드 모니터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점은 굉장히 저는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이 좋기 때문에 뭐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운전석이나 보조석 다 가능하고, 페이스리프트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여기가 뭐 많이 바뀌었다 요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앞에 보시게 되면 이제 USB 단자가 없어지고 C타입 단자로 변형이 되었고요. 그리고 시거잭을 사용을 하게 되려면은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아 카니발이 좀 안 좋아진 점이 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수납함이 조금 작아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사이즈가 비슷할 수도 있다라고 느껴지기도 하기는 한데 좀 좁아진 것 같다라는 저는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뒷좌석은 보시게 되면 이제 반자동으로 당연히 이렇게 열리고 있고요. 7인승 시트 뭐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은 기존에 나왔던 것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뭐 보시다시피 taupe 컬러의 시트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기존 시트보다는 훨씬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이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고 있고요. 이 차량에는 없지만 썬루프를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듀얼 썬루프로 들어갑니다. 1열, 뭐 2열, 듀얼 썬루프로 들어가는데 썬루프의 금액은 84만원 뭐 추가가 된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 액세서리로 마이 컴포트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빌트인 공기청정이나 냉온장 컵홀더 1, 2열 되는 거 있는데 133만원을 주시면 편의 기능으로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편의 기능이 있는데, 일단 오늘 제가 말씀드린 스타일 그리고 모니터링 팩, 드라이브와이즈 이 세 가지만 넣더라도 사실 이 카니발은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이 세 가지만 넣으셔도 충분히 카니발을 누리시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기아자동차 카니발 2.2 디젤 7인승 노블레스 등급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가장 필수적인 옵션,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 진짜 딱 이 세 가지만 들어가 있는 차량은 보기 쉽지가 않은데요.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좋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요즘 카니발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가솔린, 뭐 디젤, 특판 차량 정말 많습니다. 풍족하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많은 문의 주시면 빠른 출고 약속드리고, 단 리스 장기 렌트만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